여기가 바로 현관이에요. 이렇게. 일본은 아무래도 키를 아직은 사용하다 보니까 어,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부분도 있어서 나가고 들어올 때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여기 자석 문고리를 달아서 키를 걸어줬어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훨씬 편하더라고요. 이거는, 이거는 친구가 만들어준 키링이에요. 귀엽죠? 그리고 저희 집은 우편함이 문에 달려있어서 이게 편한 것 같아요. 다른 데는 공동으로 쓰는 데가 많아가지고 그렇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도 꽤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신발 한 여덟, 아홉 켤레 정도? 그렇게 넣을 수 있는 것 같고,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이케아에서 산 침대 스코노인데 제가 잘못 샀어요. 이거를 저는 그냥 딱 깔아놓으면 거-, 고정이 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고정이 안 되는 스코노더라고요. 근데 버리기도 너무 번거롭기도 하고 혹시 몰라서 안 버리고 있는데 버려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고 이렇게 신발장, 아니 현관, 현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들어오면은 부엌이 바로 있어요. 이렇게가 제 부엌인데 정말 좁아요. <laughs> 어, 그래도 가스레인지 이 구 가스레인지고, 음, 딱 보면은 보시다시피 요리할 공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기다가 도마를 두고 쓰는 건데 항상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 이거는 니토리에서 샀어요. 니토리에서 샀고, 어, 접시 건조할 데가 없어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니토리에 이게 파는 거를 보고 바로 달려가서 구매를 했는데, 어, 이게 대 따로, 이렇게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수저통 따로, 도마 따로 계산을 해야 돼요. 근데 좋은 거는 그래도 자기가 원하는 거를 골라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이용을 하고 있고 되게 튼튼해요. 괜찮은 것 같고, 이거는 브리타 정수기, 저번에 언박싱했던 브리타 정수기인데 잘 쓰고 있어요. 아, 여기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주방 후드에 식기들을 걸어놨어요. 어, 가위 빼고, 후라이팬이랑 가위 빼고는 전부 다 무인양품에서 구매를 했고, 가위는 이케아, 후라이팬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한 게 좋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돌아오면 이거는 칼 가는 거예요. 칼 가는 건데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아서 잘, 어, 그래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옆에가 냉장고인데요. 냉장고를 사실 저는 가전제품을 거의 제 돈 주고 산 게 없어요. 왜냐면은 이사 올 때 정말 정말 타이밍이 좋게 지인분의 지인분한테 가전제품을 거의 다 받아가지고 이제 작은 뭐 커피포트나 믹서기 이런 거는 제가 샀는데, 그래서 이런 큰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laughs> 사실 냉장고는 제가 요리를 그때그때 그냥 식재료만 사서 구입을 해서 냉장고 자체는 정말 텅텅 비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큰 냉장고는 저한테 사실 과분하긴 한데 그래도 정말 감사하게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뒤를 돌아보면 여기가 바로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있는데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보면은 이제 위생용품들 놨고 너무 벽이 휑해서 포스터를 붙여놨어요. 이 포스터는 이케아에서 샀습니다. 이렇게 닫으면 되고, 제가 가림막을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처음에는, 어, 처음에는 좀 답답한 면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익숙해지고 나니까 공간 분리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세탁기랑, 제가 <laughs> 방금 수건을 써가지고 널어놨는데, 어, 세탁기랑 수건이랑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정, 이, 이거 세탁기 다이라고 해야 하나? 세탁기 다이도 이케아에서 샀어요. 근데 정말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공간 활용도 너무 잘 되고 이 위에, 어, 수건도 놓을 수 있고 해서 좋은 것 같고, 음, 근데 사실 아쉬운 게 캐리어를 둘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위에다 놨어요. 어, 이건 좀 아쉬워요. 캐리어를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었으면, 음, 좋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는 제 양말이 있는데 <laughs> 빨래통으로 쓰고 있어요. 빨래통으로 쓰고 있는데 원래 이 빨래 바구니를 캐리어 있는 부분에 놨었는데 이제 자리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밑에 놨, 놨습니다.
아, 그리고 세탁기는 원래 가전제품을 다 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좀 문제가 많아서 세탁기가 어, 이번에 새로 사서 놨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이렇게 뒤를 돌면은 바로 세면대가 있어요. 이렇게 밑에 매트를 깔아줬고, 어, 세면대는 이렇게, 아유, 네, 불 켜야겠다. 이렇게 세면대에는 비누랑 양치컵, 뭐 손 씻는 거, 칫솔 이렇게 있고, 네, 이런 아무튼 용, 아! 귀여운 포스트카드도 하나 붙여놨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옆에는 뭐 스프레이, 헤어용품, 뭐 청소용품도 놨고, 이렇게 드라이기랑 놨어요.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조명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이 옆이 바로 그거예요. 여기가 욕실이에요. 그래서 불을 켜고 들어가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제가 방금 욕실을 사용해서 어, 그러긴 한데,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런 용품을 놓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는 뭐 샴푸, 린스, 바디워시, 뭐 클렌징 폼 놨고, 위에는 뭐 이런 것들. 근데 깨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laughs> 이 라로슈포제 바디로션을 제가 샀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마-, 바디로션 고민하고 계신 분 있으면 구매해보세요. 그리고 네, 친구한테 슈렉팩? 아, 슈렉팩이 아니지. 러쉬 그 초록색 팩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거를 선물 받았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각질 제거도 괜찮고 그런 것 같고, 여기는 이제 한국에서 사온 필링 젤이랑 이거 뭐라 그러지? 클렌징 오일, 클렌징 오일이 있습니다. 고요. 이렇게 욕조랑, 아, 이거는, 이것도 러쉬에서 산 바디워시인데요. 이거는 사실 바디워시로는 잘 안 쓰고 가끔 버블 배스 그 거품 목욕 할 때, 어, 미리 풀어주고 물을 틀어주면은, 어, 거품 목욕을 할 수 있어서 그런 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 이거는 이제 일본 욕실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여기 물을 틀면 이쪽에 온도가 나오고 이거는 물을 다시 데펴주는 용도. 이건 호출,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잘 안 써봐서 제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네, 이렇게 있고 이제 방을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가 제 방입니다. 사실 방도 특별한 건 없는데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이케아에서 또 이 선반을 샀어요. 사실 다른 분들은 다시 다들 장식용으로 많이 쓰시던데 저는 그 아무래도 냉장고도 높고 다른 것들을 놓을 곳이 없어서 어, 토스터나 밥솥 뭐 이런 거를 넣을 수 있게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 위에 첫 칸은 뭐 여기는 약이나 그런 것들 놨고, 음, 이건 제 영양제. <laughs> 영양제. 이거는 아연. 이거는, 이거는 이제 엄마한테 추천받아서 엄마가 보내주셨는데 감마리놀렌산이라고 되게 여성한테 좋은 영양제래요. 그래서 먹고 있고, 이건 아마 비타민씨일 거예요. 그 밑 뒤에는 뭐 유산균, 콜라겐 뭐 이런 게 있고, 어, 이제 여기 믹서기가 있고, 믹서기도 무인, 무인양품에서 구매를 했고요. 어, 이렇게 립스틱 꼬지랑 제가 쓰는 향수 두 가지 있고, 이것도 무인양품에서 구매를 했어요. 액세서리 하면 사실 케이스가 따로 있는데 그 플라스틱 케이스가 따로 있거든요. 근데 플라스틱 케이스가 있는 것보다 저는 이대로 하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토스터기랑 토스터기 오븐, 오븐 토스터기, 그리고 커피포트, 밥솥, 그리고 뭐 서-, 정리상자 사 구매했고, 요가 매트도 있습니다. 이 옆에는 이거는 이케아에서 산 쓰레기통. 쓰레기통으로 나온 건지 사실 잘 모르겠긴 한데 저는 쓰레-, 쓰레기통으로 쓰고 있어요. 그 옆에는 이제 무인양품에서 구매한 청소용품이 있고요. 이거는, 이것도 예전에 언박싱을 했었는데 그때 전기 스토브 샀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날씨가 많이 풀려서 사용을 안 하고 있긴 한데 이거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제 책상입니다.
이렇게 책상은 좀 큰 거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책상을 살 때 이것도 이케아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그 네모난 책상에 동그란 다리가 뭔가 싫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엄청 저렴했어요. 이 책상이 삼만 원이었나? 삼천 엔? 삼, 사천 엔 했던 것 같아서 너무 싸서 이건 안 살 수가 없겠다 해가지고 샀고요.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서 작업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러고 있는 것 같고, 어, 이제 꽃을 사왔습니다. 확실히 꽃이 있어야 방 분위기가 엄청 살더라고요. 그래서 꽃을 구매를 해왔고, 여기 또 벽에는 제가 예전에 여기 전시회 가서 사온 포스터가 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포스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의자, 이것도 이케아에서 구매한 의자가 있고, 구석에는 책꽂이 해서 잡동사니 같은 것들을 넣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가 제 침대인데, 어, 여기는 이렇게 화분을 뒀어요. 그래서 살짝 역광이 되려고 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화분을 뒀고, 근데 얘가 이제 잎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좀 고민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제 베드 테이블, 이렇게 무인양품 가습기랑 거울이랑 이것저것 놨고, 이것도 이제 프-, 이거는 프랑프랑이라는 인테리어 소품샵이 있는데 거기서 산, 음, 가짜 식물이에요. <laughs> 가짜 식물. 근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 예전에. 근데 이제 좀 들쑥날쑥 해가지고 좀 고민이긴 한데, 아무튼 밑에는 이렇게 화장품 두고 있고, 저와 거의 물아일체의 삶을 살고 있는 저희 거-, 저와 거의 한 몸인 베드 테이블이에요. 이것도 이케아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 친구가 있고요. 어, 얘는 전기담요예요. 전기담요인데 제가 그냥 밑에다 깔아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제 겨울을 책임져준 아주 고마운 아이입니다. 이렇게 사용을 했고, 여기를 보면은 옷장이에요. 옷장인데 옷장 정말 좁아요. 그래서 이게 고민이 돼서, 어, 사실 가구를 하나 더 사고 싶긴 했는데 어, 딱 이사 올 당시에는 사실 취업을 못하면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니까 그게 고민이 돼서 최대한 짐을 많이 줄이려고 가구를 많이 사진 않았어요. 그래서 침대도 안 샀던 거고 너무 짐이 되니까. 그래서 아무튼 결국 옷장을 그래서 안 샀는데 만약에 좀 취업을 하고 도쿄 쪽으로 이사를 가고 나면은 그때 가구를 옷장 정도는 하나 더, 옷 서랍장 정도는 하나 더 구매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것도 프랑프랑에서 구매한 가운인데 겨울철이 춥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안 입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더라고요. 생각보다 얇긴 한데 안, 입, 안 입은 것보다 낫고. 여기도 이렇게 포스터, 포스터? 네, 포스터를 하나 부착을 해놨습니다. 음, 사실 뭐 별건 없어요. 그래서 <laughs> 아, 이 커튼은, 이 그레이색 커튼은 니토리에서 샀고 이 커튼은 이케아에서 샀는데 길이가 너무 긴 거예요. 근데 차마 자를 마음, 자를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급한 대로 이렇게 <laughs> 옷핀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래가 이렇게 생겼어요. 네, 사실 이게 전부예요. 여기 밖에는 보면은 빨래를 넣을 수 있는 게 있고 제 마르지 못한 바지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완전 집 주변이 주택가여가지고 사실 조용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